무대가 끝난 순간 스튜디오 안의 공기는 이상할 정도로 무거웠, 무거웠습니다. 박수는 분명히 나왔지만 그 박수 안에는 환호보다 당혹감이 더 많이 섞여 있었죠. 그리고 카메라가 한 사람을 비췄을 때 많은 시청자들이 동시에 숨을 멈췄습니다. 바로 빈예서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무대는 분명 강렬했습니다. 노래의 완성도, 감정의 흐름, 무대 장악력까지 누가 봐도 잘했다는 말이 먼저 나올 수밖에 없는 무대였죠. 그런데 결과 발표가 나오자 분위기는 단숨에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구 점. 순간 스튜디오 안에서 아주 짧은 정적이 흘렀고 그 짧은 정적이 오히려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어, 구 점, 이 무대가 구 점이라고. 이 반응은 현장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방송이 나간 직후 온라인에서는 거의 동시에 같은 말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왜 구 점이지? 점수 기준이 뭐야? 공정한 거 맞아. 논란은 생각보다 빠르게 번졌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히 아쉬운 점수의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무대를 본 사람들 대부분이 기대했던 결과와 너무 다른 숫자를 마주했기 때문이죠. 빈예서는 결과를 확인하는 순간 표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놀람, 당황, 그리고 억지로 눌러보려는 감정. 그 모든 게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얼굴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이 장면이 더 큰 파장을 만든 이유는 그 눈물이 연출된 장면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참으려다 실패한 너무 솔직한 반응이었죠. 시청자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부분도 바로 여기였습니다. 저건 점수보다 마음이 무너진 거다. 본인이 생각한 무대와 결과가 너무 달랐던 거지. 빈예서는 그동안 무대 위에서 꽤 단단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감정을 절제할 줄 알았고 어린 나이임에도 결과를 비교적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눈물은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한 가지 질문으로 모이게 됩니다. 과연 이 구 점은 공정한 평가였을까? 심사라는 건 언제나 주관이 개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이 분노한 이유는 이번 점수가 주관적이어서가 아니라 기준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어떤 요소가 감점 요인이었, 자찬 요인이었는지 그 설명이 충분히 전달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시청자들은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특히 비교 무대들이 문제였습니다. 앞선 무대들에서 비슷하거나 혹은 완성도 면에서 더 거칠어 보였던 무대들이 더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논란은 더 커졌습니다. 그 무대는 십 점인데 이 무대는 왜 구 점, 이 질문에 명확히 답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때부터 논의는 점점 무대를 넘어갔습니다.
단순히 빈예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심사 시스템 전체에 대한 의문으로 확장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무대 뒤에서 감정을 추스르지 못한 채 고개를 숙인 빈예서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카메라는 오래 머물지 않았지만 그 짧은 장면 하나가 많은 걸 남겼습니다. 저 나이에 저 무대를 했는데, 결과보다 과정이 더 대단했는데, 이런 말들이 이어졌고 빈예서를 향한 동정이나 편들기를 넘어서 이건 누가 봐도 납득하기 어렵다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반대 의견도 있었습니다. 점수는 점수다. 심사위원 판단을 존중해야 한다. 이런 의견 역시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논란이 쉽게 가라앉지 않은 이유는 빈예서의 눈물이 단순히 점수 때문이 아니라 노력과 평가 사이의 간극을 보여주는 장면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눈물은 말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서 같은 질문을 읽어냈습니다. 내 무대는 정말 그 정도였을까? 이 질문은 비단 빈예서만의 것이 아닙니다. 경연 프로그램을 지켜보는 모든 참가자, 그리고 시청자들까지도 한 번쯤은 던져봤을 질문이죠. 그래서 이번 논란은 더 깊게 남았습니다. 단순한 점수 시비가 아니라 경연의 의미와 평가의 기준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빈예서의 무대와 구 점 논란이 왜 이렇게 크게 번졌는지, 그리고 그 눈물이 시청자들에게 어떤 감정을 남겼, 남겼는지까지 살펴봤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사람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심사 기준으로 향했습니다. 빈예서의 무대가 끝난 뒤 받은 구 점, 이 점수가 왜 나왔는지, 어떤 기준에서 감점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설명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시청자들을 가장 답답하게 만든 핵심이었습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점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 숫자 하나에 참가자의 노력과 시간, 감정과 결과가 모두 압축되어 담깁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점수 그 자체보다 왜 이런 점수가 나왔는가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 이후에는 그 왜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빈예서의 무대를 다시 떠올려 보면 음정이 크게 흔들린 부분도 없었고 리듬이 무너진 순간도 거의 없었습니다. 표현력 역시 나이에 비해 상당히 성숙했고 곡의 분위기를 끝까지 유지하는 집중력도 돋보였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술적인 감점 요소가 뭐였는지 모르겠다. 완성도만 놓고 보면 충분히 높은 점수 아닌가. 이때 일부에서는 이런 해석도 나왔습니다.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게 아니냐. 즉 빈예서가 그동안 워낙 강한 무대를 보여왔기 때문에 심사 기준이 자연스럽게 더 엄격해졌을 가능성입니다. 이 가설은 어느 정도 설득력을 가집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는 종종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잘하는 참가자일수록 같은 실수를 해도 더 크게 보이고 같은 무대를 해도 더 높은 기준으로 평가받는 경우 말이죠. 문제는 이 기준이 시청자에게 공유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만약 이런 부분이 아쉬웠다는 설명이 있었다면 논란은 이 정도까지 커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그 설명이 생략되면서 점수는 숫자로만 남았고 그 숫자는 곧바로 의문으로 바뀌었습니다. 비교 무대 역시 논란을 키운 요소였습니다. 앞선 참가자들 중 완성도나 안정감 면에서 논쟁의 여지가 있는 무대들이 더 높은 점수를 받은 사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비교가 시작되는 순간 논의는 개인 평가를 넘어 심사 일관성 문제로 확장됩니다. 기준이 그때그때 다른 것 같다. 심사위원마다 기준이 다른 건 알겠는데 그 차이가 너무 크게 느껴진다. 이런 반응이 쌓이면서 빈예서의 구 점은 하나의 상징처럼 받아들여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경연 시스템 전체의 불투명함을 보여주는 사례처럼 말이죠. 이 과정에서 빈예서의 눈물은 더 큰 의미를 갖게 됐습니다. 그 눈물은 점수에 대한 불만이라기보다 이해할 수 없는 야, 이해할 수 없는 결과 앞에서의 혼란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어디서 부족했는지조차 알 수 없는 상황. 그건 누구에게나 가장 힘든 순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청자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눈물은 약해서가 아니다. 오히려 너무 진지했기 때문에 나온 반응이다. 빈예서는 결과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항의하지도 않았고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감정을 잠시 숨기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 태도가 오히려 더 많은 공감을 불러왔습니다. 논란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점점 한 가지 사실에 주목하게 됐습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점수가 아니라 사람이 있다는 점입니다. 경연은 경쟁이지만 그 안에 서 있는 건 숫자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흘린 눈물은 시청자들에게 이 프로그램을